어, 더운데 잘 계시죠? 근데 할매들 <laughs> 전화해갖고 저랑 몇 분 통화해요? 뭐 상담실 같아, 그죠? 삼, 사십 분. 할배 얘기, 요새 건강 얘기, 손주 얘기, <laughs> 여행 간 얘기 너무 재밌죠? 저도 전화 받으면서 정말 행복해요. <laughs> 늘 이렇게 전화 가끔 주세요. 저 어때요? 얌전해 보이죠? 수녀 같다고. 제가 어디 가면 어, 정말 그래요. 이, 음, 직업을 알아맞혀 그러면 선생님이세요? 뭐 이러고 그런 사람도 있고요. 어, 예술 쪽에 있는 사람 같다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음, 할머니 다른 거 뭐 그런 거보다 저는 통화하면서 진짜 여러 할매들 칠십 대 팔십 대 할매들 잘 못하시는데 통화하면서 정말 깔깔 웃고 우리 그러잖아요. 너무 행복해서 정말 좋아요. 전화 자주 주시고요. 그리고 저번 날 끝나시 전화 받으면서 그랬어요. 끈, 이게 끈 원피스 이거 다시 만들어 달라고. 너무 편하고 진짜 그래요. 이거는 음, 진짜 치수 관계없이 날씬한 사람이 입으면 또 날씬하게 보이고 뚱뚱한 사람이 좀 해도 아무 다 갈려져요. 근데 하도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시 제작을 했어요. 어, 어때요? 괜찮죠? 근데 이번에 판매하면서 제가 느낀 게, 음, 연세 드신 분들도 제가 이렇게 삼척시를 내나 해변가를 가보면 요새 요 민낯이 요게 거의 유행이에요. 이거 더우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급조를 했답니다. 근데 급조라는 게 저한테 급조가 아니라 저보고 너무 좋은 일 한다고 지원을 해준대요. 그래서 뭐 자기를 알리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음, 이렇게 유튜브 보면서, 어, 막 물건을 팔려고도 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유튜브를 보면서 한, 이렇게 행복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거를 저한테 지원을 해줬어요. 너무 고맙죠. 그러니까 이게 주변에 정말 이게 더불어 아름다운 분들이 많아서 저도 참 행복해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거 주신 분 <laughs> 유튜브 보고 계시겠죠? 이번에 이거 사시면 이렇게 입으니까 정말 시원해요. 그리고, 어, 저 지금 입었잖아요. 이거 안에 하얗게 입었거든요. 불 안 해도 괜찮고요. 요게 이제 모달이라는 소재인데요. 그냥 찹찹해요. 냉장고에 넣었다 비닐봉지에 넣으면 진짜 시원하더라고요. 이것도요.
그래서 어, 요걸 사면 아, 어떤 분 그잖아요. 우리 중국집 가면 어때요? 짜장면도 먹고 싶고 짬뽕도 먹고 싶고 그래서 짬짜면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근데 우리 이제 나이 들면 이제 그런 밀가루 음식은 좀 꿈은 음, 저도 일 년에 한 몇 번 먹는데 진짜 맛있는 집도 있더라고요. 근데 선택하라 그러면 까만 거 해야 되나? 흰 거 할까? 또 고민하실 거야. 고민하지 말라고 제가 두 장 드려요. 두 장 다 흑백 요거 구입하면. 그리고 민소매 요것도. 그리고 다들 한 번씩 그러대요. 내가 입었던 거 주는 줄 알고. 근데 저는 절대 그런 게 없어요. 요거는 저희가 제가 샘플이 있고 이게 이건 제 거거든요. 호주머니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가 달라도 달라요. 샘플을 만들 때는. 그래서 그걸 갖고 거기서 보완하고 잘못된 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번에 요 민소매 같은 경우는 여기는 호주머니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이번에 그러니까 전부 민소매 옷을 사면 이거 다 드려요. 이거. 어? 이번에 옷 사면 요거를 두 장을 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어 바지를 산다 이러면 민소매 필요 없잖아. 바지에는 필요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필요한데 들어갈 거. 알았죠? 그럼 제가 알아서 물건 사가지고 물건 받았는데 서운하게 받은 사람 아무도 없다 그래. 어, 자야할매는 물건 안에 자기가 산 거 외에 뭐가 이렇게 들어있니? 통화하고 나면요, 그런 마음이 찡하게 들 때가 있어요. 앞전에도 여든네 살 드신 분인데 전화를 저한테, 저한테 통화하려고 엄청 다섯 번이나 하셨대요. 아들한테도 시키고. 그런데 가슴이 진짜 찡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목사 사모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샘플을 만들었던 걸 보완을 해서 한 벌을 제가 드렸어요. 그랬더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게 왔다고 막 그렇게 음, 고맙다고 잘 이렇게 챙겨줘서 너무 잘 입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게 제가 알아서 보낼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고 이거 그 대신 치수 이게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육십육이냐 칠십칠이냐 칠십칠은 하면 팔십팔까지 있고요. 요거 육십육은 하면 오오육육 입을 거거든요. 늘어나긴 해요. 막 안에 있는 거니까 빡 해요. 그러니까 그래도 나는 팔십팔 입는 사람이다 이러면 조금 커야 되잖아요. 오를 보내줄 수는 없으니까 그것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거 흑백 넣어서 드리고요. 그 다음 요거 요건 요거지 않게 진짜 얌전하게 보이잖아요. 이걸 구입하시면 넥카라 요거 드릴게요. 이거 예쁘. 이거, 이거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달라요. 이거 지금 예쁘죠? 이렇게 얌전하게 좀 조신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딱 떼버려. 응. 딱. 꽉 쪄요. 떼면 어때요? 뗀 거하고 아까 낀 거하고 틀리죠? 응. 그러니까 이거 드릴 테니까 이거는 어떤 옷에 라운드가 있는 티셔츠 진한 뭐 남색이나 핑크색이나 있으면 이거 끼워도 틀려. 있고 없고가. 그죠? 이거 드릴게요. 전화 받으니까 그거 좋대요. 소통이 되니까 뭘 만들어달라, 뭐 만들어달라 그거 한 게 나는 혼자서 내가 뭘 할까 이렇게 고민하는데 그걸 조금은 들게 되더라. 그래서 고맙더라고요. 저보고 허리치마 만들어라, 통치마 좀 만들어봐라 그래요. 그래서 또 허리치마를 만들면 통치를 만들든지 그냥 만들면 재미없잖아. 그죠? 참, 손도 많이 갔어요. 날씬해 보여요. 오히려 이게 뚱뚱하게 안 보여요. 요런 허리치마. 색깔도 그래서 이 원단 아시죠? 다들 너무 시원해. 어쩜 그렇게 좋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뒤에도 여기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예? 투부럭, 투룩 바느질. 요 밑에 그냥이 아니라 밑에가 또 있죠. 이렇게 항아리 모양으로. 이게 몇 번 바느질, 이거 어려워요. 요 바느질 하기가. 왜냐하면 꺾어서 뒤에 하죠. 뒤에 원단 또 다르죠. 저 패턴 뜰 때도 틀리더라고요. 이렇게. 이 호주머니 또 전부 다 이것에 박아서 주름 지었잖아요. 그냥 허투루하게 그냥이 아니에요. 제가 패턴 뜰 때 보면 진짜 일 센티미터 요거 하나 저, 주름 지는 까지 제가 다 한다고 우리 봉제팀에서 그래요. 어쩜 저렇게 디테일까지 하냐 그러더라고. 그거 좀 그래야 요렇게 얌전해 보이죠. 그리고 이거 구입하시면 마찬가지로 자, 요렇게 민낯이 하니까 요렇게 하면 요렇게 그냥 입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렇게 입어주면 요렇게 민낯이 이렇게 괜찮죠. 뒤에도 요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죠. 그리고 이게 앞뒤 없는 거 아시죠? 요 민낯이 이게 조금 자기가 어, 가슴이 그거 하다 싶으면 요렇게 요래도 입고 저래도 입고요. 요게 뒤가 요렇게 할 수도 있고 괜찮죠? 요거 요거 괜찮으시고 요렇게 구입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럼 요거 두 개 가죠. 민낯이 안에 하얀 거 입고 요래 입어도 괜찮고요. 흰색 해도. 응. 예, 하도 큰 거 큰 거. 이 옷은 저한테 커요. 그죠? 크게 보이죠? 근데 제가, 어, 빡빡하게 입으면 오를 입으면 되게 날씬하게 이쁘게 이뻐요. 근데 이제 육육은 내가 편하려고 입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를 받으면 다 아는데 이거는 칠칠. 이제 육육도 아주 조금 더 한 분 입어요. 육육에서 팔팔까지 입어요. 소매까지. 근데 이게 민소매 이렇게 입고 이거 딱 쪼르려 입고 보소매 딱 넣으면 그리고 긴 소매 입고 입어도 되고 이 앞전에 롱 가디건 다 보고 <laughs> 다 합쳐서 열 장만 다 만들어 달라는. 근데 제가 못했잖아요. 근데 요걸 입으면 그거보다 더 날씬해 보이고 예쁘다는 거죠. 원단도 좋지. 그리고 이거 해주도 좋지. 그리고 저는 요새, 어, 이렇게 입고 다녀요. 이렇게 그냥 입고 다녀. 바지. 해변을 다녀. 근데 괜찮죠? 요거, 요거 지금 선물 받은 이 나시가 쪼리 나시, 우리 쪼리 나시. 근데 정말 요긴하게 저희한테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 진짜, 어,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복 많은 사람들이죠. 이렇게 후원도 들어와서 지원도 해주니까 이렇게 제가 또 나눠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고 다니셔도 이쁘죠. 까만 거에도 입어도 되고 요거 걸치면 또 되고, 흰색은 자신 있는 사람들 조그맣게 그것도 괜찮을 거예요. 요거 입고는. 그래서 괜찮죠? 이렇게 입고 다니셔요. 이 옷은 키 크신 분들, 어, 대부분 어떤 분들 진짜 키 크신 분 계시대요. 통화해 보니까 백육십사, 백오십오, 아니다, 백육십오, 와, 백육십칠까지 계시대요. 그래서 우리 옷 입고 싶어도 기장이 뭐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거 일부러 다시 두 장이요. 어, 근데 괜찮죠? 요건 키 크신 분이 보니까 진짜 우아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시하고 이렇게 입어도 여름에 이 원단 아시죠? 정말 시원한 거. 그래서 다 비치고 막 그래요. 근데 이렇게 입으셔요. 이것도 뒤고 괜찮죠? 뒤에 이렇게 트임 있어서 좋고요. 이쁘죠? 이건 샘플로 만들어 본 거예요. 그래서 하나 샘플 가격으로 드릴게요. 한 벌. 이쁘죠? 음. 칠칠 입으실 수도 폼 크죠? 음. 항상 자세히 보세요. 어떤 분 그러더라. 다른 데는 유튜브 뭐 캡처해가지고만 딱 볼 수 있는데 자야할매 거는 캡처해갖고 딱 크게 확대해보면 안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거는 내게 우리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 할매의 핸드폰이 문제다. 다 돼. 할매가 캡처를 할 줄 알면 캡처해갖고 확대되는 거는 본인 핸드폰에서 하는 거지 우리가 해주는 거 아니라니까. 맞죠? 그러니까 어, 나보고 그러다. 그러니까 볼 것만 딱 보지 마요. 내 잔소리도 좀 들으세요. 끝까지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보면 구입할 수 있는 거 전화번호 다 있는데 구입은 어떻게 합니까? 구입은 어떻게 해? 영상 자세히 보면 되지. 맞죠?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볼 것만 보지 말고. 성질도 이상해 진짜. 아시죠? 이거 삼백실로 제가 얍전에 하나씩 넣어서 이거 떠라 했잖아요. 근데 전화 와갖고 달라고 나 주면 안 되겠냐고. 근데 요새 어때요? 인건비 엄청 비싸다. 근데 시간당 얼마 이라는데 나보고 달라고 아무리 자야할매 있잖아. 마음 좋아도 그건 안 준디. 샘플로 내가 뭐 얼마나 근데. 근데요, 주문하세요. 어때요? 이거 삼백실 흰색으로, 아이고 진짜 까실까실하게 풀맹인 것 같다. 실. 풀맹인 것 같아. 풀 안 맹있는데 <laughs> 풀맹 실이요. 근데 진짜 좋아요. 이것도 삼백실 우리 수세미실 있잖아. 그거예요. 이것도 되게 이쁘죠? 전화 저한테 나 그거 입고 싶다. 이것도 갖고 싶다. 양말 뭐 필요한 거 있잖아요. 모자, 야 쓰고 있네. 요, 요, 요 모자 이런 거 필요하다 하면 전화 주세요. 이거는 전화로 주면 어, 뭘 하든지 그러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전화 주문 받을게요. 예쁘죠? 이거 진짜 예쁘디. 근데 제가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안에. 근데 괜찮죠? 브라, 우리 삼배 브라하고 바로 입었어요. 예쁘죠? 응? 괜찮죠? 주문하세요. <laughs> 앞트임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삼배 실이다 보니까 그래서 되게 느슨느슨하게 짰거든요, 이거는. 근데 좀 쫌하게 짜면 단추 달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코바늘로 짜면 괜찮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저는 코바늘 짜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대바늘. 대바늘로 짠 거라서 이렇게 니트 형식에 늘어나고, 이거 좀 안 맞아도 이렇게 짜면 입으면 신축성이 있어서 삼백실은 참 묘해요. 옷이 게이지 안 맞아도 입다 보면 다 내 몸에 맞아 들어가. 그래서 참 좋아요. 홑이불 제가 이번에는 안 하고 저번 때 쇼츠로만 했잖아요. 근데 쇼츠로 해도 주문이 여름에 더워가지고 그러신지 주문들 많이 넣으셨더라고요. 이번에는 색상이 앞전에 요 카키색하고 요거는 진짜 점잖아요. 요 색깔이 은근히 너무 밝은 색보다. 근데 요것도 괜찮죠. 이게 빨강을 안 하고 이번에는 요거 다 카키색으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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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하시면, 그리고 저는 이거 세탁을 해서 세탁기에서 세탁을 하잖아요. 바로 건조를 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커튼 우리 달죠. 봉. 거기다가 찝어가지고 올려놔도 금방 삼십 분 안에 말라요. 그리고 이불 안 덮고 자면 냉방병 걸린다. 근데 요거요, 혼자 덮어요. 둘이 덮지 말고 둘둘둘 말아 놓으면 잠 진짜 잘 와요. 근데 제가 요 이불 사시면 우리 경추베개, 팔뚝베개라고 일명 그러죠. 우리 남편 팔 길이, 두께, 그죠? 그러고 누우면 푹신푹신. 그리고 요 베개 활용도 엄청 좋은 거 아시잖아요. 허리 아프신 분들 놓고 빙글빙글 돌리고요. 그 다음에 주무실 때 요 어깨 있죠? 요, 요, 여기. 여기다가 대고 딱 주무셔봐요. 시원해요. 어깨가 이게 요래하면 어깨가 축 처지잖아요. 여기 누우면 툭 떨어진다고요. 그러면 어깨 아프다고, 관절이 나이가 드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받침대도 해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플 때 허리부터 엉덩이, 허, 엉덩이 밑에까지 둘 수 있는 데까지 두고 자봐요. 진짜 편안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하나로 편안한 잠을 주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예전에 사셨던 분들 이 안에 바이오 우리 이 알갱이 넣었잖아요. 어, 재활, 그 플라스틱 재활해서 넣어 놓은 거잖아요. 근데 요게 얼마 없어서 눅눅해서 이제 못, 못 쓴다 하는 분들, 요 안에 것만 도로 볼 달라든지 저한테 하면은 제가 몇 그램에 얼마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한 일 킬로그램 사셔도 일 킬로그램 엄청 많아요, 이거. 그러면 그렇게 해서 판매할 테니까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 전화 주셔요. 그러면 제가 드릴게요. 요거 베개 할 때 저거, 어, 이불하고 같이 하면 정말 잠 푹 잘 주무셔요. <gasps> 별거 다 만들어 봤어. 아니, 해변에 갔는데요. 나 토시 왜 끼나 했네요. 근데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 이게 타면 그냥 건다고 여자들이 토시를 낀 분들도 계시더라고. 근데 이 토시 재료가 딱딱 뭐 나이론을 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들어 봤거든요. 삼베로 만든 토시 꼭 필요하시면 주문하세요. 응, 괜찮아요. 운전하신 여사, 여성 운전자들만 주문하세요. <laughs> 우리나라가 아열대성 기후 같아요. 정말 그래요. 그래서 장마가 없다 그러잖아요. 왔다가 갔다가 그러잖아요. 그래서 습도가 높으면 그만큼 우리 불쾌지수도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습도 없는 삶을 살려면 삼베가 골고루 이렇게 있어야, 제가 다림질해서 보냈는데도 습도가 높다 보니까 옷들이 우울하실 거예요, 아마. 그렇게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수분을 완전히 잡는 거죠. 겉다르지 않고. 그래서 건강한 삶에 삼베가 있다. 아시겠죠? 다 우리 건강하게 보냅시다. 고맙습니다.